저희 조코피티비는 인터넷 가전 렌탈 변경 시 현금으로 백십만 원 당일 지급, 인터넷 끝판왕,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티나인 필름, 신차 검수부터 장기 렌트 리스까지 모빌리티 서비스의 정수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아직도 모르세요? 현금 지원금 백십만 원을 인터넷 끝판왕에서 지원해드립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어서 안 받으면 나만 손해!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현금 지원금에 칠십이만 원 결합 할인까지 놓치지 마세요. 약정이 남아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인터넷 끝판왕과 상담만 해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쏩니다. 혹시나 현금 사은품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백오십 퍼센트까지 보상한다고 하니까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다른 곳 알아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일오오오 삼삼일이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 빨리 전화하세요. 일오오오 삼삼일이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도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존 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존 월 어, 은퇴를 선언했고요. 어, 제가 휴가를 다녀오는 관계로 어, 존 월의 은퇴 소식에 대해서 발빠르게 대처를 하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한국도 한번 왔었고, 네, 그리고 또 스피드스타로서 굉장히 또 인기가 있었던 선수였고, 뭐 엄청나게 뚜렷한 족적을 남긴 선수는 아니지만 아, 또 존 월의 은퇴를 맞이해서 또 폴 조지가 새롭게 조명되고 있는 부분도 있고 해서 아, 존 월의 은퇴를 한번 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존 월 이천십 년 드래프티로서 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아, 천구백구십 년생이니까 어, 뭐 은퇴할 때가 되긴 했죠. 네, 하지만 또 우리가 생각했던 그 존 월의 모습을 생각한다면 또 분명히 아쉬움도 있습니다. 좀 전성기가 오래 지속되지 않을까 했는데 결국에는 부상 때문에 은퇴를 선언했고 NBA 커리어가 좀 다소 빠르게 마감이 됐었죠. 부상 때문에. 백구십일 센티미터의 대형 포인트 가드였습니다. 그리고 구십오 킬로그램이니까 어, 저도 존 월 선수를 직접 만나기도 했지만 몸매가 굉장히 뭐 얇거나 아, 프레임이 두껍지 않은 선수가 아니었어요. 엄청난 음, 체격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거에 또 맞지 않는, 어울리지 않는 스피드와 quickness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운동 능력은 뭐 어마어마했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 보는 맛이 있는 선수였죠. 아, 켄터키 대학 출신이고 이천십 년 NBA 드래프트 일 순위로 워싱턴 위저즈의 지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워싱턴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뛰었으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활약을 했었죠. 구 년을 아, 전성기를 워싱턴에서 보냈었고요. 그리고 휴스턴 로켓츠로 이적을 합니다만 뭐 휴스턴에서는 이미 큰 부상을 입고 어, 일 년의 휴식을 취한 이후에 돌아온 상태여서 어, 딱 마흔 경기 뛰고, 예, 마지막 불꽃을 태웁니다. 아, 복귀 시즌 때 이십 점 육 점을 넣었으니까 뭐 활약은 좋았습니다만 그래도 워싱턴 시절과는 다소 좀 차이가 있었고, 그리고 다시 한번 부상을 입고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클리퍼스로 돌아옵니다만, 아, 클리퍼스에서 서른네 경기 뛰고 결국 은퇴합니다. 은퇴 시즌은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그러니까 NBA 경력이 끊긴 지가 제법 됐고요. 어, 이십이 이십삼 시즌 클리퍼스 소속으로 뛰면서 이십이 점 이 분, 십일 점 사 득점, 오 점 이 어시스트. 그러니까 이게 은퇴 시즌이 돼버렸는데 그래도 두 자리 득점에 어시스트 다섯 개 이상을 뿌렸으니 굉장히 좀 은퇴하기에는 좀 아쉬움이 남았다. 아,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올스타에 총 다섯 번 뽑혔습니다. 어, 이천십삼 십사 시즌부터 십칠 십팔 시즌까지 오 년 연속 최전성기였고, 이때는 뭐 평균 이십 득점에 열 개 어시스트를 뭐 밥 먹듯이 기록을 했었죠. 어, 통산 더블 더블 시즌이 총 세 번입니다. 굉장히 많은 편이죠, 이 정도면. 예, 그리고 NBA 서드 팀은 이천십칠 년에 뽑혔고, 요때 기록이 평균 이십삼 점 일 득점에 십 점 칠 어시스트. 어마어마했었죠. 네, 엠브이피 득표도 칠 위였고 올스타에 또 동시에 서드 팀에 선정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defensive second team에도 이름을 올렸었는데, 어, 이때는 이천십오 년이었어요. 그러니까 수비도 대단히 잘하는 선수였고, 어, 커리어 통산 스틸 개수가 일 점 육 개, 손도 빨랐고 단 한 번도 수비 구멍이었던 적은 없었죠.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밸런스가 좋았다. 어마어마한 two-way player라고 부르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공수 겸장이라고 하기에는 다소 아쉬움이 있지만, 네, 그래도 수비에서 상대에게 매치업으로 사냥당하지 않았던 선수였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워싱턴에서 최전성기를 보냈고 구 년 동안 활약을 했기 때문에, 아, 워싱턴의 프랜차이즈 기록도 있어요. 네, 팀 통산 어시스트 일 위입니다. 오천칠백삼십오 개. 그리고 팀 통산 스틸 일 위, 아, 구백칠십육 개, 천 개를 채우지 못한 부분은 아쉽지만 워싱턴이 뭐 워낙, 예, 블리츠 시절 때부터 해서 스타가 없는 구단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시대가 조금 흐르고 나서 시간이 흐르고 이 존 월을 또 충분히 영구 결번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별 과정이 그렇게 나쁘지도 않았었고요. 자, 존 월이 은퇴하면서, 어, 이천십 년 드래프트 가운데 남아있는 NBA 현역 선수는 딱 한 명입니다. 바로 폴 조지. 예, 폴 조지만이 현재 이천십 년 드래프티로서 현역 선수 생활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천십 년 드래프트의 은퇴 시기를 살펴보면 굉장히 좀 부침이 있었고, 어, 선수들마다 편차도 컸습니다. 아, 존 월이 일 순위였는데, 아, 이천이십오 년 은퇴했고요. 이 순위는 에반 터너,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굉장히 다재다능한 선수였죠. 이천이십 년에 은퇴했습니다. 이 순위 출신으로서 에반 터너는 완벽한 실패작이었어요. 어, 하지만 포틀랜드와 보스턴 시절 때 보여줬던, 어, 그런 playmaking 능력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했었고요. 데릭 페이버스, 네, 유타로부터 여러 번 버림을 받았던 참 운명이 기구했던 선수인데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출전 기록이 없고, 사 순위는 웰스, 웨슬리 존슨, 시라큐스 대학 출신일 겁니다. 이 선수도 완전히 망했죠. 사 순위 출신인데 이천십구 년 이후에 NBA 경력 없고요. 아, 제임스 하든의 앵클 브레이크 때 발목이 거의 뭐 부러질 뻔했던 선수로 잘 알려져 있을 뿐이고 완전히 이때 픽은 망했습니다. 오 순위 드마커스 커즌스, 그나마 엔비에이에서 아주, 어, 맹활약을 했습니다만 이천십구 년 이후에는 NBA 출전 기록이 없고요. 그리고 육 순위 에페 우도, 이천이십삼 년 은퇴했는데 이 선수도 완전히 망한 픽이었습니다. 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도 에페 우도 살리지 못했고요. 칠 순위 그렉 먼로, 이천이십사 년에 은퇴했었고, 먼로는 뭐 그나마 그래도, 예, 지명순위에 걸맞은 활약을 펼쳤다고 볼 수는 있죠. 팔 순위 알파룩 아미누, 포틀랜드에서 전성기 보냈습니다만 역시나 실패한 lottery pick에 가깝고요. 어, 고든 헤이워드는 이천이십사 년에 은퇴했죠. 결국 불의의 부상 때문에 굉장히 좋은, 어, 출발을 보였다가 쓸쓸하게, 에, 마무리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돈은 많이 벌었고요. 십 순위가 폴 조지, 유일한 현역으로 남아있습니다. 어, 이천십 년 드래프트 탑 텐 가운데 우승을 경험한 선수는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본다면 참 좀 안타까운 그런 드래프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에이브리 브래들리가 십구 순위로서, 어, 엘에이 레이커스에서 우승을 달성했었고, 네마냐 비엘리차 삼십오 순위로서 이천이십이 년에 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소속으로 우승 반지를 거머쥐었습니다만, 이 브래들리는 그 당시가 코로나 시국이었죠. 네, 그리고, 아, 가족들의 건강 때문에 아, 레이커스 유니폼을 입고 포스트 시즌 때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브래들리는 우승 이후에도 반지를 거부했던, 네, 굉장히 독특한 사례죠. 자, 그렇다면 폴 조지, 예, 은퇴는 시간 문제일까요? 아직까지 저는 좀, 어, 총알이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 폴 조지도 존 월과 동갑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선수고 전성기는 확연히 지났어요. 음, 그리고 이천이십칠 이십팔 시즌까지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필라델피아와 곧바로 계약을 맺고 들어 누웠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시즌도, 어, 트레이닝 캠프, 그 다음에 개막전, 프리시즌 전부 다 출전 여부 불투명하고요. 현재 폴 조지의 무릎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뭐 그런 지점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 이야기가 별로 나오질 않고 있는데 이오 이육 시즌 초반 결장은 불가피합니다. 최근 오 년 동안 평균 오십일 점 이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출석률 육십이 점 사 퍼센트. 공교롭게도, 어, 에프에이가 되기 바로 직전 시즌 때 딱 칠십 경기 이상 뛰었고요. 그 전후로는 열심히 들어눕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폴 조지가 천구백구십 년생으로서 이런 계약을 받은 것도 뭐 본인의 실력이고, 아직까지 유일하게 이천십 년 드래프트로 뛰고 있는 것도 리스펙 할 만하긴 한데, 예, 필리 팬 입장에서는 굉장히 깝깝한 계약이죠. 자, 이천십 년 이전 드래프트 가운데 남아있는 선수를 살펴보면 일단 이사 이오 시즌에 최소 한 경기라도 뛴 NBA 출전 기록이 기준으로 저는, 어, 정했습니다. 그 기록을 이천삼 년 르브론 제임스, 이천오 년 크리스 폴, 이천사 년은 다 은퇴했다는 뜻이고요.
이천육 년 드래프트는 카일 라우리와 피제이 터커가 남아있습니다. 이천칠 년은 은근히 있어요. 듀란트, 알 호포드, 마이크 콘리, 제프 그린. 그리고 이천팔 년은 러셀 웨스트브룩. 하지만 아직까지는, 어, 소속팀이 없고요. 케빈 러브, 에릭 고든, 브룩 로페즈, 닉 바툼, 디안드레 조던. 대부분의 선수들이 천구백팔십팔 년생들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선수들은 전부 다 팔십팔 년생들이고, 이천구 년은 어, 제임스 하든, 스테픈 커리, 더마 드로잔, 제임스 존슨, 즈루 할러데이, 타지 깁슨, 패티 밀스. 아직까지 이천팔 년과 이천구 년은 쌩쌩하게 엔진이 돌아가고 있습니다만, 이제는 이천십 년대 이전의 드래프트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 그만큼 우리도 나이를 먹고 있고 이 선수들도 이제 선수 생활 끝자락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 좀 서글프기도 합니다. 자, 이천십 년 드래프트 가운데 가장 성공한 선수는 누구일까요? 뭐 현재까지는 폴 조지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아, 우승 반지를 거머쥔 선수도 거의 없고요. 에이브리 브래들리, 네마냐 비엘리차 정도고, 아, 탑 텐 가운데 아, 이 지명순위가 망하지 않은 선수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하지만 현재까지 쌓은 성과를 놓고 보자면 폴 조지가 아, 탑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 폴 조지는 십 순위였고 우승 반지는 없습니다. 아, 하지만 올스타에 무려 아홉 번 선정이 됐고, 아, 퍼스트팀 일 회, 이건 오케이씨 시절이고 서드팀 다섯 번이니까 올 NBA 팀 여섯 번이면 참 훌륭한 커리어를 보낸 셈입니다. 그리고 수비를 잘했죠. Defensive first team 두 번, 세컨 팀 두 번, 그리고 스틸 왕에도 한 번 올랐었고요. 존 월 일 순위 지명자였는데 부상이 워낙 잦다 보니까 엔비에이에서 뛴 경기 수가 육백사십칠 경기밖에 안 돼요. 천 경기는 물론 굉장히 많이 뛴 그런 경기 수이지만 육백사십칠 경기면 참, 네, 일 순위 치고는 그렇게 많이 활약을 하지 못했던 거죠. 결국 가장 큰 문제는 부상이었고요. 데릭 로즈 같은 경우에도 참 이 현역 때 존 월과 많이 비교가 됐었는데 데릭 로즈는 칠백이십삼 경기를 뛰었어요. 물론 뭐 말년에는 거의 journeyman이었고 role player가 아니라 거의 뭐 서드 유닛이었지만 이 데릭 로즈보다도 존 월이 많이 뛰지 못했습니다. 올스타에 다섯 번, 서드팀 한 번 선정이 됐었는데 전체적으로 놓고 보자면 참 눈이 즐거운 선수였지만 커리어는 좀 아쉬움이 있다. 물론 누적에 비해서 평균은 대단히 훌륭합니다만 그래도 존 월이 건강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평균 기록은 십팔 점 칠 득점에 팔 점 구 어시스트, 일 점 육 스틸이니까 뭐 엄청나게 훌륭했죠. 자, 그리고 드마커스 커즌스 오 순위, 예, 그리고 올스타 네 번, 세컨팀 두 번. 하지만 본인의 그 성질머리와, 예, 그리고 아주 어, 더러운 성격, 성미 때문에 예, 커리어를 망친 케이스죠. 물론 뭐 나중에는 큰 부상도 있었지만 항상 절제가 되지 않는 선수였습니다. 고든 헤이워드, 예, 구 순위 출신이고 올스타 한 번이었는데 다행히 돈복은 있었지만 아, 보스턴 이적하고 첫 해에 예, 완전히 하체가 예, 부러지는 그런 큰 부상을 입으면서 꺾이고 말았죠.
에릭 블레소, 네, 십팔 순위 출신으로서 defensive first team 한 번, 세컨 팀 한 번, lottery pick 바깥 픽이었기 때문에 이 정도 기록이면 또 성과면 훌륭했지만 역시나 성깔 문제였고요. 예, 그리고 피닉스 시절 때는 본인이 이발소에서 나는 여기 있고 싶지 않다, 뭐 이런 또 트윗을 올렸던 기억이 나는데, 아, 멘탈이 문제였던 선수였습니다. 자, 그리고 블레소 다음이 에이브리 브래들리였는데 십구 순위 출신, defensive first team 한 번, 세컨 팀 한 번, 그리고 이 아이지아 토마스, 예, 보스턴 셀틱스에서 브래드 스티븐스 감독 밑에서 뛸 때가 가장 저는 전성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삼십삼 순위로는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하산 화이트사이드. 아, 리바운드왕 한 번, 블락왕 두 번에 올랐었는데, 이 화이트사이드도 뭐, 아, 외국 리그에서 뛰다가 새크라멘토, 뭐 마이애미 등등을 거쳤습니다만, 이 선수의 가장 큰 문제는 블레소와 비슷했어요. 멘탈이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툴이 얼마나 좋았어요. 키도 커, 운동력도 괜찮아, 수비도 잘해, 뭐 공격도 훌륭해. 그런데 mental toughness가 너무너무 좋지 못했습니다. work ethic이 썩어 문드러진 선수였어요. 반대로 얘기를 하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내가 타이틀을 두 가지 부문에서 세 개나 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선수의 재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이천십 년 드래프트를 정리하자면 상위 드래프트 픽 가운데 망한 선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에반 터너도 맹-, 냉정하게 망했고, 웨슬리 존슨 폭망, 에크페 우도 대폭망, 뭐 알파로 가미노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부상 때문에 허송세월한 선수도 많죠. 존 월, 그리고 고든 헤이워드, 폴 조지도 뭐 최근 들어서는 부상 때문에 골골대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뭐 내가 팀의 우승을 이끌었던 그런 선수도 많지 않고, 어떻게 보면 이천십 년 드래프트는 좀 기구했다, 아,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이었나요? 네, 존 월이 한국에 왔었는데 그때 제가 손대범 위원이랑 같이 또 행사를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만 좀 굉장히 내성적인 선수였어요. 그때 뭐 이상한 팔꿈치 춤도 추긴 했습니다만 뭐 그렇게, 어, 팬들에게 좀 친절하거나, 예, 성향 자체가 좀 적극적인 선수는 아니었었고, 네, 그 당시 아디다스 관계자들도 굉장히 난감해했던 기억이 나는데, 뭐 어쨌든 네, 존 월, 어, 육백사십칠 경기 뛰는 동안 분명히, 네, 본인의 매력을 또 발산하기도 했었고, 이제는 은퇴를 선언했기 때문에 또 제이의 삶이 멋지게 펼쳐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조코피티비의 조현일이었고요. 저희 주말에도 영상 많이 올라가니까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